또이또이 티비.
망했다. 아, 망했어요. 너무 타버렸다. 에이, 이렇게 까맣게 될 때까지 하시면 안 돼요. 실패. 예. 아, 바닥에 다 떨어졌어. 지금 온 집안이 뿌예요, 지금. 세상에.
이 절반 선 먹고요. 여기 허리선까지 먹었어요. 요거를 이게 반이라고 생각하고 이거 넣고 요거 새로 하나 더. 그리고 휘저어줍니다. 설탕이 잘 녹도록 휘저어 달라고 했어요. 걸러주면 더 좋대요. 양이 꽤, 꽤 많네요. 저는 꽤 많이 남았어요. 그릇을 한 네 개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다 나눠서 담아버렸습니다. 삼분의 이씩만 넣을 거예요. 그러면 계란은 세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되겠죠? 설탕도 세 스푼이 아니라 두 스푼. 우유는 이백사십에 백이십을 더했었는데 이백사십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넣고 사십을 더 넣으면 되겠죠? 하나, 요 정도면 사십인 것 같습니다. 사십. 똑같이 휘저어요. 이 정도면 잘 섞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렇게 담았습니다. 이 분. 이 분 해볼게요. 냉장고에 넣을게요.
이것도 이 분. 이게 진짜 될까? 이건 어떻게 설거지하지? 붙어버렸어. 아! 세상에. 이미 시간은 두 시간 정도 더 지났어요. 근데 아까 먼저 넣었던 요거 뭐 굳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일단 요거는 그냥 그대로 더 오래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 두 개는 제형이 좀 이렇게 됐네요. 이 두 개는 제가 지금 방금 아직 여기 따뜻하거든요. 한 이 분 정도 더 돌렸어요, 저. 아, 그래서 약간 그래도 약간 몽글몽글해질 수 있게끔 돌렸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몽글몽글할 수 있게 이것도 더 돌렸고, 이것도 돌리기는 더 돌리긴 했는데 아직 뭐 약간 요런 상태예요. 비주얼이 못 썩. 음, 빨리 문 닫으라네요. 아무튼 요런 상태입니다. 에, 뭐 하나라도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안녕. 오, 됐을까? 어머머머머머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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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요거는 푸딩 같죠?